녹화 끝! 아, 아, 저 타임머신 진짜, 아, 짜증! 이거 말고. 이거. 한번 해보자. 보석 네 개를 얻기 위해서. 아닌가? 보석 어쨌든 하자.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아이씨, 아이씨, 동키, 동키, 동키. 여기서 볼, 불덩이 이거. 나는 불이 좋아. 응, 당연히 쓰레기겠지. 응. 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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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어떻게 됐지? 막 하다 보니까 됐어. 호도도도도도도도도. 그래서 핫 점프하고 헛 차차차 느려졌다가 흐쩌쩌쩌 빨라졌다가 흐쩌쩌쩌 빨라졌다가 흐따 빨라졌다가 오! 느려졌다가 빨라졌다가 의의가 없네 지금. 나 저기 처음 가본, 나 저기 처음에, 나 저거 동그라미 저거 처음 해보는 건데 저거 어떻게 하면 되죠? 누르면은 반대쪽 되나? 삐삐삐 삐 삐 으이씨, 안해 안해 안해. 얼음! 더 어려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저보단 더 어렵겠지. 뭐야? 잠깐만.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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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누르고 보자. <laughs> 내가 손댈 곳이 아니구만 여기. 왜? 나미한 맵 어떻게 하지? 쉽겠지? 아닌 것 같아. 어? 음악 없으니까 심심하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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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안 돼. 응. 나 비행기 상태였구나.
아, 난 다 뭐 했다고. 대체 다 뭐 했다고. 도대체 나 뭐 했다고 그런 거지? 깼다. 와, 깼다, 깼다. 와, 와. 음, 뭔지 모르겠네. 이거는 이십 퍼센트 좀 해봤네, 이거는. 네, 당연히 어렵겠지. 뜨뜨뜨뜨뜨. 아, 아! 왜 이렇게 뭔가 점프력이 낮아진 느낌이 드냐? 기분 탓인가? 짠! 짠! 헛! 뭐가 도대체 어떻게 들어간지 모르겠다. 나 쉽다는 건 다 믿으면 안 되겠다, 이거. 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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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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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삐, 삐, 짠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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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삭제! 아니야, 난 아직 구름 만들 줄 모른다고. 빠빠빠빠빠빠빠빠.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면 점프 딱 안 하면 이제 딱 떨어져, 딱 죽는 거야. 근데 여기서 그냥 떨어지면은 요 아래다가 이제 그래서 이렇게 밥, 밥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살아남을 수 없다.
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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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자, 해보자. 야, 미리 점프해야 돼, 이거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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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또, 딱 걸렸다. 응? 한 칸 높여. 바겟, 짱, 바겟, you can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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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